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이에스티나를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좀 놀라셨을 겁니다. 시간 외에서, 그러니까 목요일날 장을 마감하고 시간 외에서 안 좋은 상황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잖아요. 시간의 시세를 보면은 8.03% 내려서, 자, 그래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장중에 KRX 시장에서는 5.21% 내려서 마무리가 됐고, 근데 8% 더 내리는 것으로 시간의 단일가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하락한 요인은 어떻게 보면은 제이에스티나의 중국산 손목시계를 국산으로 속여서 판매한 혐의에 대해서 공판이 열리는 건의 재료가 사실 나왔었고 장중에. 그래서 이제 그 영향을 나중에 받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정확하게 그 팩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의 단일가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그 혼돈스러울 수 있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제가 대박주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핵심은 이제 영업이익 10배짜리라고 그랬죠. 네, 요것도 대박 한번 내시고요. 제이에스티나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지금 혼돈된 상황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걸 우리가 알아내야 되겠죠. 앞으로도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정보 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주가가 이 건 때문에 만일 그 흔드는 패턴이 나올 때에는 이 장중에 재료가 갑자기 불거져 나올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수급이 갑자기 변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고 판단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께서는 제이에스티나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 그 사실 그 이건의 재료가 좀 있었죠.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쭉 찾아봤는데, 뭐 요건이에요, 요건. 그죠? 네. 이게 사실 그 2025년 8월 21일 기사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건과 관련한 부분은요, 옛날에 이미 나왔었던 건입니다, 여러분. 네, 그거 아마 이 종목 알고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2025년도 4월 2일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회장 건에 대해서는 벌금형으로 확정이 이미 5월 달에 결판이 난 거예요. 그죠? 네, 결판이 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는 김유미 대표건과 관련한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김유미 제이에스티나 대표의 아버지, 네, 아버지가 이제 김 회장이죠. 네, 김 회장 건은 여기 한번 보시면은 나왔다시피 이미 벌금 5천만 원 때리면서 마무리가 된 거예요. 네, 그것은 지금 현 대표의 아버지 김기문 중앙기업중앙회장, 지금 지분을 한 26% 정도 갖고 있죠. 이 김기문 씨에 대한 약식명령은 이미 다 끝난 문제입니다. 끝난 문제예요. 근데 이 건에 대한 부분을 지금 어떻게 보면 재탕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좀 틀린 점은 뭐냐면은요. 이때 약식 벌금형의 당사자는 김기문 중앙기업 중앙회장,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제이에스티나의 최대 주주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공판이 열렸다고 하는 것은 그 딸인 김 대표 요건과 관련한 첫 번째 공판이 열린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 아버지 김 회장 건의 김기문 씨에 대한 것은 이미 약식 벌금형으로 끝났고, 지난번에 검찰이 고발을 했던 그 김 대표 직원과 공모에 범행했다. 이 건에 대해서는 첫 번째 공판이 열렸던 겁니다. 자, 이렇게 틀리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지금은 직원들만의 문제이다 라고 현 김 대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과거 로만손 시절에 있었던 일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아직 몰라요. 왜냐하면 2017년부터 2023년까지 그때까지 일어났던 부분에 대한 거니까 로만손이 제이에스티나로 바뀌고 나서도 이런 건의 중국산이 국산으로 둔갑한 것이 진행됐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관계는 재판에서 드러나겠지만 여하튼 지금 현재는 김 대표와 변호사들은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대외무역법 위반, 이 건에 대해서 재판이 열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판은 9월 달에 열리게 됩니다. 네, 9월 달에 열리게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게 만약에 그 건과 관련해서 제이에스티나가 어떤 제재를 받는다고 했다고 한다면 첫 번째 이야기가 나왔을 이 2025년도 4월 달에 그때 무슨 어떤 조치를 받았을 거예요. 근데 조치를 안 받았죠. 뭐 이를테면 무슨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했느냐, 막 그런 건 가지고 태클을 금융당국에서 걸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 건에 걸려들지 않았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이 건의 재료가 다시 이렇게 불거진 것은 좀 유감스러운 부분이지만 제이에스티나가 지금 현재 어떤 제재를 받을 그럴 상황은 아니다라고 싶습니다. 이미 제재를 받으려면 지난 4월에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지금 현재 재탕입니다. 재탕. 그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1단계적으로 이 부분이 물론 이제 영향은 다소 주겠지만 제이에스티나가 뭐 어떤 다른 그 제재를 받는 등 뭐 그런 건의 상황이 나타나리라고 보고 싶진 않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다만 이제 이렇게 공판이 그 김 대표에 대해서 일단 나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건들에 대한 어떤 그 앙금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흔들릴 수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예, 흔들릴 수는 있는데 일단 상황을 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수급을 보면은 외인이나 기관 뭐 동향 크게 뭐 변화를 크게 보인 건 없고요. 공매도도 뭐 크게 나온 건 없고, 대차도 최근에 뭐 7월 중순부터 지금까지는 큰 변화는 없는 겁니다. 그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중국산을 국산으로 속여서 그 공판건이 열렸다. 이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 시각이 15시 한 19분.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기사도 좀 나왔을 수 있겠죠. 어떤 기사가 먼저 나왔느냐 문제이겠지만은, 그러나 장이 이제 15시 반에 이제 끝나는 거 아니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장 중에도 충분히 내리려면 내릴 수 있었어요. 근데 장 중에 그렇게 크게 낙폭을 보이면서 장 마감 무렵에 마무리가 된 건 아니에요. 그죠? 근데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상하게 좀 더 밀리는 그런 패턴이 발생했다는 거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좀 더 물량을 내놔가지고 어떤 다른 속셈이 있는 건지, 네, 이럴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모습이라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일단 제이에스티나가 이 중국산 국산 속이는 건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 있었다면은 4월 달에 이미 받았어야 되는데 지금은 한참 지난 시기예요. 한 4개월 후 지난 시점입니다. 그리고 김기문 회장의 벌금형은 이미 확정이 다, 약식명령건은 다 확정이 됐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김유미 대표하고 직원 4명, 네, 요건에 다른 건의 대외무역법이나 판로지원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것 뿐입니다. 물론 지금 이 기사가 안 나온 것만은 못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네, 여러분들이 너무 주눅들 건 없고 시장에서 어떻게 주가를 만드는가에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죠? 그래서 여하튼 잘 나가던 제이에스티나가 이 복병 재료를 만났는데 여하튼 제가 끝까지 추적해서 일단 그 새로운 변화되는 재료나 또는 정보 그리고 거기에 맞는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계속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이에스티나라고 꼭 문자를 좀 주시고요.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제이에스티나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텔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와 판단을 말씀드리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나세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